안녕하세요. 닌자티비입니다. 오늘도 좋은 자료 분석글 준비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스포츠 조합 공유 및 단톡방 안내, 스포츠 중계는 구글에서 닌자티비를 검색해보시면 빠르게 확인 가능합니다. 닌자티비에서는 포인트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오늘의 경기 분석입니다. 현대건설 대 대전 케이지씨 경기 분석. 현대건설은 주중 흥국생명전에서 승리하며 일 위 독주를 향한 준비를 마쳤다. 승점 두 점에 그친 건 아쉽긴 하지만 오 세트를 승리한 것은 분명 의미가 있었다. 김다인의 안정적인 볼배분 속에 양효진과 황민경, 황연주 등이 고루 득점했고 김연견은 이번 시즌 최고 리베로가 자신임을 다시 증명했다. 야스민의 결장이 길어진 상황에서도 충분히 좋은 경기력을 보이고 있다. 인삼공사는 도로공사 리턴매치에 이어 지에스 원정에서도 패했다. 삼 경기 모두 대접전을 펼쳤는데 막판 클러치 매조지가 다소 아쉬웠다. 리그 최고의 아포짓인 엘리자벳은 충분히 역할을 하고 있기에 국내 선수들의 득점 지원이 필요하다. 이소영과 박혜민 등 아웃사이드 히터들이 퀵오픈을 비롯한 득점을 올려야 한다. 인삼의 선전을 본다. 지난 라운드에서 현건을 잡으며 상대에게 시즌 첫 패를 안긴 좋은 기억이 있다. 또 수요일 혈투를 펼친 현건과 달리 충분히 휴식하고 나서는 경기기도 하다. 무엇보다 정호영이 양효진 상대로 자신감 있는 플레이로 접전을 가져가기에 상대의 강점인 중앙에 밀리지 않는다. 높이에서 자웅을 겨룰 수 있고 엘리자벳이 중요한 득점을 만들 수 있는 인삼이 리그 일 위 팀 상대로 연승을 따낼 것이다. 접전이 예상되는 경기기에 오버가 유력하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이곳저곳 영상 찾아 헤매지 마시고 닌자티비에서 편하게 즐겨보세요. 스포츠 분석, 조합, 공유까지 모두 가능한 스포츠 중계 사이트를 찾으신다면 영상 하단 링크를 확인하세요.